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한국의 윤석열 정부가 대북 코로나 백신 지원 방침을 밝힌 데 대해 미국 정부가 강력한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는 또 코로나 확산 방지를 포함한 다른 남북 협력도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실은 13일 북한에 대한 한국 정부의 코로나 백신 지원 방침에 대한 VOA의 논평 요청을 받고 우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비롯한 남북협력을 강력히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남북협력은 한반도에서 더 안정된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은 또 북한에서 코로나19가 발병했다는 언론 보도를 인지하고 있다고 밝히고 우리는 코로나 발병이 북한 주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우려하며 북한에 대한 백신 제공을 계속 지지하며 북한이 국제사회와 협력해 주민들에 대한 긴급한 백신 접종을 도모할 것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그동안 북한이 국제사회가 제공하는 코로나 백신을 거부해온 문제를 지적하면서 현재 북한에 대한 백신 지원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The DPRK has repeatedly refused vaccine donations from COVAX. We do not, the United States does not currently have plans to share vaccines with the DPRK. We do continue to support international efforts aimed at the provision of critical humanitarian aid to the most vulnerable North Koreans.
국무부도 이날 VOA에 미국의 백신 제공 계획은 없다면서도 국제 구호단체들의 대북 코로나 백신 지원을 지지한다고 밝히면서 국제 백신 공급 프로젝트 코백스가 북한에 백신을 할당한다면 이를 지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13일 브리핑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한국과 일본 방문 일정을 설명했습니다.
On Thursday, the president will depart for Seoul with many of you, South Korea for his first trip to Asia as president. Karine and the team will have more to announce early next week, and National Security Advisor Jake Sullivan will join the briefing on Monday to preview the trip.
20일부터 24일까지 한국과 일본을 방문하는 바이든 대통령은 21일 서울에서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첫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앞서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해 한국의 안보에 대한 미국의 공약을 분명히 하고 북한의 최근 미사일 시험 발사 등 여러 문제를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북한이 코로나 감염 상황을 확인한 가운데 미국의 의료 전문가들은 북한 내 붕괴된 의료 시스템과 백신 무접종, 모내기철 등 복합적인 이유들 때문에 북한의 코로나 사태는 매우 심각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북한에 대한 인도주의적 지원이 거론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북한 정권의 오랜 기만과 무책임하고 모순된 행태, 또 비협조적인 자세 때문에 대북 지원에 대한 국제 의료계의 시각은 매우 냉담하다는 현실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과거 북중 접경 지역에서 북한의 보건 시스템을 오랫동안 연구했었던 존스 홉킨스대 공중보건대학의 길버트 버넴 교수는 13일 VOA에 북한의 코로나 확산 발표는 이미 예견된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백신 접종을 못해 면역력이 없고 의료 시스템은 열악하며 수많은 인구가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 감염은 불가피했고 상황은 더 심각한 사태로 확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버넴 교수는 그러면서 지금 당장 백신을 접종한다고 해도 대규모 전염을 피하기 너무 늦었을 것이라면서 북한 지도부의 지속적인 미사일 도발로 많은 나라가 대북 지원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이지 않고 북한도 세계보건기구 WHO 등 국제기구의 지원을 계속 꺼리고 있어 상황이 녹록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북한 고난의 행군 이후 북한의 보건 상황을 20년 넘게 연구한 존스 홉킨스 대학의 코틀랜드 로빈슨 교수는 인도적 위기에 대해 당연히 지원해야 하지만 많은 의료인을 비롯해 국제사회엔 북한 정부의 오랜 무책임한 행태에 대해 냉소적인 기류가 흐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Well, they're spending millions and millions of dollars building missiles. Why can't they spend some money on vaccines? That's a fair question. I don't think you're going to get a lot of sympathy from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saying, that's their decision. And so there's a lot of cynicism.
로빈슨 교수는 그러면서 북한 지도부가 왜 지금 이런 위기 신호를 보내는지, 그들의 말대로 상황을 관리할 수 있다면 왜 이를 외부에 공개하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미사일 도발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판적 시선을 동정심으로 돌리려는 의도인지 혼란스럽게 하는 이런 북한의 현실은 결국 북한 주민들에겐 비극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에서 전염병 문제를 담당했던 탈북 의료 전문가는 김정은이 전염병 격리를 강조하면서도 대규모 건설은 계속 진행하라는 모순된 행보를 보이고 있다며 무턱대고 지원을 제의하기보단 상황을 먼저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뭐 코로나는 둘째고 이게 삶의 이런 그 질이 지금 완전히 지금 그 다운돼 가지고 오히려 이런 것 차원에서 북한 당국이 또 긴장할 거예요. 이거 그래서 내부 결속을 이제 한층 정도 이렇게 다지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 대외적으로는 뭐 오미크론 정도의 발표도 우리가 하는 나라인데 뭐 우린 정상 국가야. 그러니까 유전자 분석도 하고 뭐 일종의 마케팅이에요. 노이즈 마케팅.
대북 인도주의 사업에 정통한 미국 내 한 단체 관계자는 VOA에 수십만 명이 발열로 고통받고 있다는 소식을 볼 때 이번 사태가 매우 심각해 보인다면서 국경 봉쇄로 식량과 비료, 의약품, 생필품이 부족한 상황에서 도시 인력이 대거 농촌에 동원되는 모내기철에 코로나 타격은 매우 파괴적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정부는 국경을 다시 개방해 국제기구 요원들을 입국시키고 국제사회는 백신과 영양식품 등을 포함하는 패키지 지원을 일관성 있게 추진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이 북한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상황에 대해 우려하며 북한에 코로나 관련 지원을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 대변인은 13일 VOA에 북한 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히고 아직 코로나 발병과 관련한 북한의 공식적인 연락은 없었지만 북한 당국자들과 소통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의 유엔 상주 조정관 등 국제 직원의 입국과 인도 지원 물자가 적재적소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할 것을 북한 당국에 거듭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산하 인도지원 사무국도 13일 VOA에 북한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상황을 우려하고 있으며 북한이 아직 유럽연합에 코로나 지원을 요청하지는 않았다면서 유럽연합은 원조를 요청한 국가에 백신 등 코로나 관련 물품 등을 지원해왔다고 밝히고 북한의 공식적인 요청이 있으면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북한이 풍계리 핵실험장 3번 갱도 내부에 전기와 환기 시설을 설치했으며 이는 핵실험을 위한 매우 중요한 기초작업이라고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차장을 지낸 올리 하이노넨 스팀슨 센터 특별연구원이 밝혔습니다. 하이노넨 연구원은 13일 VOA에 이같이 밝히면서 핵실험 준비 과정은 갱도 굴착과 환기 작업, 측정장치 설치, 외부 측정 장소와의 전원 연결 순으로 진행된다며 현재는 갱도 굴착에 필요한 전기시설이 설치된 상태로 핵실험 재개를 위한 중요한 진전임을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분석 결과와 함께 핵실험 관련 장비나 중장비가 갱도에 포착되지 않은 점, 또 갱도 내부 지원을 위한 벌목 작업과 목재 작업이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점 등을 근거로 조 바이든 대통령의 한국 방문 전까지 북한이 핵실험을 완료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난번 평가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는 12일 보고서를 통해 풍계리 핵실험장 3번 갱도로 연결되는 전선들이 입구까지 확장된 모습들이 포착됐으며 갱도 굴착 과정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되는 흙더미와 갱도 주변 차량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영미권 5개 나라 정보 동맹인 파이브 아이즈와의 안보 협력을 거론하면서 북한의 불법 행위를 차단하는 것을 주요 협력 분야로 꼽았습니다. 일본 방위성 관계자는 13일 파이브 아이즈 가입과 관련한 VOA의 질문에 일본과 파이브 아이즈 국가들은 보편적 가치와 안보 이익을 공유하고 있다면서 일본과 파이브 아이즈 국가들은 연합훈련과 역량 강화 지원, 북한을 오가는 선박 간 환적에 대한 경고와 감시 활동을 위해 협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일본은 파이브 아이즈 회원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정보 공유 체제의 존재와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답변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면서도 일본은 파이브 아이즈와 다양한 형태의 국방협력과 교류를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일본 외무성은 지난달 22일 보도자료에서 파이브 아이즈 참여 국가 중 하나인 캐나다와 북한의 불법 해상활동 감시와 정찰 활동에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지난 3월에는 또 다른 파이브 아이즈 참여국인 영국과도 합동 해상 불법 환적 감시 활동을 벌이는 등 파이브 아이즈 국가들과의 공조 활동을 강조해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